KBS뉴스 구. 황영웅의 전 가정부는 황영웅의 열여덟 살 비밀을 폭로. 엠씨 이소정, 황영웅 앞에 서면 부끄럽습니다. 무슨 비밀? 윤석열 대통령이 황영웅에게 상장을 수여했습니다. 황영웅 눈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황영웅은 전문 가수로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쫓기 위해 다년간의 공부 끝에 높은 연봉을 받으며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황영웅의 이 이야기는 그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알려진 과거 황영웅의 집안은 매우 가난했지만 황영웅이 커서 첫 돈을 벌었기 때문에 황영웅은 부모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드렸습니다. 황영웅의 어머니는 십 년 전쯤 뇌졸중을 앓았고 그 무렵 황영웅과 아버지 황영웅이 일을 미루지 못하고 어머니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 가정부를 고용해 삼 년 동안 일했습니다. 그리고 금일 케이비에스 관계자로부터 받은 단독 보도에 따르면 케이비에스는 학교폭력을 주제로 한 특집 인터뷰 프로그램에 특별 출연자를 계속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가 오늘 인터뷰에 황영웅의 전 살림꾼을 섭외해 네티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이번 특집은 가정부가 황영웅의 가족과 삼 년째 동거하고 있어 황영웅의 성격과 과거를 잘 이해하고 있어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관계자는 황영웅의 전 가정부 측이 황영웅이 열악한 배경 때문에 효자이자 성숙한 성격을 가졌다고 폭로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직 가정부는 황영웅이 십팔 세 때 생일을 맞아 사후장기 신청을 했고, 황영웅의 부모도 아들의 행동을 크게 지지했다고 전했습니다. 황영웅 전 가정부에게 이 폭로를 들은 엠씨 이소정은 황영웅 앞에서 부끄러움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이소정이 열여덟 살에 황영웅처럼 생각이 깊지 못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황영웅의 행동은 매우 의미 있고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소식이 알려진 후 황영웅은 대중의 많은 찬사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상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의 행동이 작았고 언급할 가치가 없었다며 큰 사랑을 받은 것에 감동해 눈물을 흘렸습니다.